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네, 아가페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어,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며칠 동안 계속 읽고요. 그 안에 담겨있는 그 사랑의 속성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봄으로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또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가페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이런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인 우리는 자랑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냐, 자랑 자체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냐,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은 성도가 자랑해야 될 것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가장 자랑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성호를 자랑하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시편 이십 편 칠 절 말씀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역대상 십육 장 십 절에도 보면요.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분명히 자랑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여호와 하나님의 성호와 그 이름을 자랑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자랑하라고 성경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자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렇게 자랑을 해야 예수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일, 그것은 정말 귀한 일이죠. 그것을 자랑해야 영혼들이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자랑해야 할 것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할 때 이 자랑은 이제 어떤 자랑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인간적인 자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인간적인 자랑은 하지 마라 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인간적인 면에서 자랑을 드러놓으면요, 그 자랑을 듣는 사람이 절망에 빠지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부모를 만나서 유산을 상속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부자가 됐는데 이것을 막 자랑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자랑을 듣는 사람 중에 가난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부모가 정말 가난을 대물림해 준 그런 자녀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절망에 빠지기가 쉽고요. 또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불공평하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하나님을 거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길을, 기회를 제공하는 이제 그런 자랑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인간적인 자랑을 늘어놓으면 그걸 듣는 사람 마음속에는 비교의식과 시기심이 찰 수밖에 없고요. 또 자포자기하는 그런 마음을 갖기가 쉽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봐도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러면서 선한 의지를 꺾어버리는 이제 이런 결과를 내는 것이 인간적인 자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자랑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 사도 바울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을 보면 인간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자랑할 것이 많습니까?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고요. 또 당대 최고의 학문을 자랑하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정말 석학으로 인정받는 그런 인물이 바울이었습니다. 또 이 사람은 로마 시민권을 나면서부터 소유했다 그럽니다. 이 로마 시민권은요, 그때 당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돈을 들여야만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증서가 바로 이 로마 시민권이죠. 그런데 이 로마 시민권을 가졌고요.
이 바울이 하나님께 헌신해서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삼층천의 신비한 체험을 합니다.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비밀과 계시를 바울에게 깊이 보여주셨다라고 어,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랑하려면 얼마든지 자랑할 수 있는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이런 것들은 자랑하지 않고 오히려 약한 것들을 자랑할, 자랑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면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렇게 예, 예, 고백하고 있고요. 왜 약한 걸 자랑해야 되냐면 내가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랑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자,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요, 약한 걸 자랑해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는 것이고요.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보면요, 내가 약한 것을 말할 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요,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게 됩니다. 아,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당신도 힘드셨군요, 약하시군요 라는 이런, 어, 공감을 이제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공감을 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가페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할 때 인간적인 어떤 것, 나에게 관련된 어떤 것을 자랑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말씀을 우리가 대했는데요. 우리는 교묘하게 자기 자랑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에, 교묘하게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도 자기 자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 용사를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이렇게 권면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페 사랑을 잘 알면 알수록 교만한 마음은 자동적으로 버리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아가페 사랑을 잘 나타내는 성경 구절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고난의 생애를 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아가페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요, 한마디로 겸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본체신데 예, 자기를 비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종이 되셨고 어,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여기 이 말씀에 예수님이 얼마나 겸손한지를 보여줍니다. 결국 아가페 사랑의 본질은 겸손이라는 겁니다. 또 예수님은 자신을 항상 섬기는 자로 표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하나님이신 분이 섬기는 자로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는 것까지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말하는 아가페 사랑은 겸손입니다. 엄청난 겸손이죠. 자, 우리는 그 겸손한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 것입니다. 자, 이것을 만약에 우리가 잘 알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겸손하신 분이 내 마음의 주인이라면 과연 교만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 아가페 사랑을 잘 알면 알수록 이 교만한 마음은 절대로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여러분, 아가페 사랑은 절대로 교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겸손한 주님과 우리가 어떻게 동행할 수 있냐면요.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마음을 낮추고요. 겸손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 아가페 사랑은 다른 사람에게 무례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자, 이 무례히 행한다 할 때 이 무례하다라는 것은 이제 관계의 문제죠. 아가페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우하시느냐, 어떻게 대하시느냐, 이런 문제입니다. 우리가 보통 인간관계에서 예의를 잘 따지지 않습니까? 예의를 잘 지켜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 예의라는 것이 우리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예의를 받을 만한 사람이면 예의를 갖추고 그렇지 않으면 예의를 안 갖춰도 되는 그런, 이런 것이 인간적인 관점 아닙니까?
간음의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돌을 드는 것, 이게 인간적인 예의예요. 또 세리와 같은 매국노에게는 비난과 정죄를 하고요. 남편을 다섯이나 두었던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은 아예 상대도 안 하는 것. 이런 것이 인간적 예의라 그러면, 그런데 성경의 아가페 사랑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간음의 현장에 잡힌 여인을 돌을 들지 않습니다. 정죄하지도 않으십니다. 수가성 여인과 어린아이들을 아주 귀하게 여기고 정말 가난한 병자들까지도 존중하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볼 수 있고, 예수님 당신을 배척한 사람들도 절대 보복하거나 저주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영혼일지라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셨고 어떤 죄인일지라도 존중하고 인격적으로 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사랑을 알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절대로 무례하게 대할 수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이 아가페 사랑을 잘 배워가시는 귀한 하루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 자랑하지 않고 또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가페 사랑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